아니요, 확인 안 했어요.
나도 확인해볼까?
아니, 뭐라 하긴 해요?
현숙이 또 홀불 안 들고 오거나 그런 거 아니죠? 대전했다고?
에이, 대전 아마 있을 거예요, 아마.
에이, 저거 불안한데.
아마 있을 거예요. 있어요, 있어요, 있어요.
네.
아, 다행이야. 어,
중앙로,
근데 우리 전판 너무 안 좋아서 이번에는 좀 잘 될 것 같아요.
에이, 혹시 몰라요.
제가 안 될 것 같아요.
아니에요. 할 수
알아.
동생이 지금도 막 길창에 노크리 노크리 하고 있는데 어떻게 해야 돼요?
있어요.
싸우자가.
아, 예, 닥쳐. <laughs> 닥치라 그래요.
<laughs>
다 닥쳐! <laughs>
바닥 범생이.
오.
패, 패, 패.
배 따위 사치다!
황, 황, 황!
<laughs>
아니, 오늘 왜 이렇게 자꾸 뭔가가 지저분하지?
노크리슴, 노크리. 노크리.
왜 이렇게 깔끔하게 안 끝나지?
집중이.
아니요, 괜찮아요.
괜찮음.
뭐,
아니, 나 아까 포션 하나 써버렸는데.
어차피 트롤인데 뭐.
맞아. 여태까지 집중을 해서 그 정도였다면 그거는 문제가 소지가 있는 거예요. 네.
아니, 나 아까 방금 기사칸에서 포션 써버렸는데.
맞아.
풀, 풀.
갑시다, 갑시다.
즐거셈.
완전 포션 탕진하고 있어. 봐, 나 또 반대로 했어.
굿. 내 맘을!
어, 받았다.
다시.
자.
너무 빠른 거 아니야?
까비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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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아니야, 맞긴 맞아. 한 마리가 노클인데.
이거 한 마리 안 떴어요. 빨리, 빨리
어딨어?
포션 빨리
죽여요!
어떡해.
빨리!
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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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오케이.
뭘 줘, 뭘.
잠깐만.
나 이게 뭐야.
갈게요. 바로 갈게요. 바로 갈게요.
나도 바로 찌를게요, 밀리면.
불 써 마라, 불
좋아!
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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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
써 마라.
야, 대박!
1억이다.
<laughs> 아, 이거 찍어가지고 로타니 오빠 너무
정민한테 차팅해야 돼요, 이거.
아이고! 아이고, 됐다. 2분 7, 8, 8,
9초, 8, 9,
한 10초? 11초?
8이나 9 같은데.
저 지금 7초인데요?
저 6초요.
6초.
난 7초인데?
아유, 실험님 밀릴 듯.
뭐지?
추천돼요?
나 7초인데?
그러니까 결국엔
<laughs> 나랑 현숙님
6초인데?
하잖아요.
밀리는 거 아니야?
둘이 밀릴 듯.
아, 진짜. 같이.
나이스.
풀이요.
풀.
와, 우리 몇 번만 해야 된 거야, 와. 갈게요.
네.
네. 뭐야.
네?
<laughs> 어차피 버려질,
버릇, 버릇, 버릇.
어?
한 명 반대다. 내가 반대네.
<laughs>
잠깐만, 우리 몇 초예요?
초가 11초 같아요.
난 11초 지금.
나 12초인데?
전 지금 11초로 뜨는.
저 11초.
아, 기분 나빠!
나 지금 12초.
예?
그럼 현수킹이랑 실험님 밀리겠네.
왜 밀려? <laughs> 아, 진심 핵노이다. 같이 했는데. 아.
다음 판에 다시 해요.
아니요, 혹시 몰라요.
엄청
다 똑같이 될 수도 있어요.
싫어요.
하긴 그 사람들은 또 역전하고도 남을 사람인데.
에이, 그래도 안 되지.
현수님 귀여운 라인 키워요.
아, 근데 우리 저번에 2분 7초 어떻게 한 거지? 이렇게 빨리 했는데 어떻게 10 이렇게 나오지?
어, 저 때문일까요?
네?
저 때문이랄까요?
아니, 그건 그러니까 이상한 소리 하지 말고.
아니, 저 때문이에요, 그거.
보이죠?
정말 이상한 소리.
정말 세계 5대 불가사의가 될 문제예요. 우리가 2분 7초 어떻게 했나?
현수 캐리.
죽어요.
그리고, 블레싱 해머.
그렇지. 수고. 저게 극공이면 재밌어지는 건데.
저게 설마 극공이 나오겠어요?
철 마스터컷.
빨리, 빨리, 기록 보러 가요,
38%네, 내가.
43, 또 가요?
기록. 아니, 기록 보러 가야죠.
아직 리셋 안, 아직 세팅 안 됐어요.
뭐야? 나 26인데?
아니, 아직 그게 업데이트 안 됐어요.
언제 되는데요?
아, 다음 타임이 되나?
다음 타임에 되거나 할 것 같은데.
다음 타임이나, 그, 몇 초 뒤에 돼요.
한 판 하고 오죠, 뭐.
아, 그래요? 로난 할까, 내가? 아, 제가 라임?
5층 해야지. 5층 할 거. 저희 아이디는
그럼 저,
어린 존나 세요.
더 갈 게 없어요.
여신 아이디.
귀찮.
<laughs>
귀찮네요.
우노로 해? 우노 있긴 한데.
아니, 오,
내 옆에 사람이 린이라 가면 안 됨.
어, 잠깐 10초인데요? 10초예요, 우리! 지금 기록 바뀌었어요.
10초요?
네.
다 10초?
10초다.
10초.
어, 40초.
40인데?
누구 두 명 밀렸으면 재밌었던
10초예요.
오.
건데.
<laughs> 아이, 무슨 상상을 하는 거야, 도대체.
누구 두 명 밀리면 재밌어지는 건데. 아깝다.
아, 이상한 얘기 하지 마요. 아,
누구 두 명, 누구 두 명이래. 와, 생나쁘다.
현수킹이랑 나랑 밀리길 바라신 거야, 이거는.